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채널 마음비타민의 태성입니다. 이번 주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한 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버튼 꾹 누르시고 주 일 회 우리 꼭 같이 성장하는 시간 가져요. 이번 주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월드스타 방탄소년단의 RM, Suga, 그리고 브이씨의 어록들로 여러분들이 잠시라도 힐링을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몸도 마음도 편하게 쉬면서 봐주세요. 세상에 행복과 불행의 총량은 정해져 있는 걸까? 그럼 내가 좀 슬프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많이 웃었으면, 그러면 참 좋겠다. 때로는 많은 것들을 지워야 한다. 다시 채워야 하니까. 난 항상 한다 라고 주문을 외웠다. 나는 나를 믿고 그저 한다, 해내야 한다가 아니라 그저 한다. 그렇게 하면 진짜 될 거다. 삶은 어쩌면 보잘것없는 것들에서 빛나고 반짝이는 걸 찾아 나가는 과정이 아니라 그 보잘것없어 보이던 것들이 사실은 정말 빛나는 순간이었다는 걸 알아가는 것이 아닐까? 우리는 늘 결과에 집착하며 사니까. 이 말을 하는 나조차도 지금은 모든 편견, 시선, 입장을 등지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모두를 응원한다. 하지만 여전히 현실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 또한 응원한다. 이해한다. 뭐든 현실은 녹록지 않은 것을. 우리 모두 이 돌아오지 않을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지 말자고요. 모두들 진심으로 행복하길. 언론은 얼마나 말랐는가를 미의 기준으로 내세우며 이슈몰이를. 그런데 지구 반대편에 못 먹어서 굶어 죽는 친구들도 있단 말이죠. 그쪽에 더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그만큼 제가 영향력이 있고 떳떳한 사람이 된다면 사람들의 시선을 그쪽 방향으로 돌릴 수 있지 않을까란 생각이 들어요. 네 멋대로 살아. 어차피 네 거야. 애쓰지 좀 말어. 져도 괜찮아. 우리 곡들 중 가장 좋아하는 가사. 학창시절부터 경쟁만 하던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말. 어차피 우리 거예요. 세상은 꿈을 꾸게 한 적도 가르쳐 준 적도 없습니다. 그리곤 당신 탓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탓이 아니에요. 본인을 자책하지 마세요. 힘들 땐 기대셔도 됩니다. 힘든 사람이 있다면 버팀목이 되어주세요. 이것이 제가 음악을 시작한 이유입니다. 우리의 음악이 작은 힘이 되길. 즐기다 보면 욕심이 나고 욕심이 나면 자연스레 성장하는 자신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즐기세요. 꿈이 없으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뭐, 꿈 없을 수도 있어요. 행복하시면 됩니다. 청춘은 언제나, 언제나입니다. 나만 잘해야지, 나만 행복해야지 하면 잠깐의 행복만 올 뿐 길게 느껴지진 않더라. 실패할 수도 넘어질 수도 좌절할 수도 있어요. 당연해요. 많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좌절해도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도 딛고 일어서길 바랍니다. 나 자신을 믿지 못하겠다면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